자, 우리 이에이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신규 상장주 이에이트가 어, 상장을 했는데 어, 어쨌든 간에 지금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 나와주고 있죠. 어, 공모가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와주고 있고, 자, 이렇게 신규 상장주가 상장을 하게 되면은요, 제일 먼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자, 뭡니까? 바로 이 미확약 물량과 이 확약 물량에 대한 이슈들을 체크를 해야 돼요. 자, 미확약 물량이라는 것은 상장 시점에 바로 던질 수 있는 물량을 의미하는 거고요. 확약 물량이라는 것은 이 신규 상장 주관사하고 합의를 보는 거예요. 시간이 좀 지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을 풀어라. 자, 이 이유. 자, 그러면 우리가 돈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 미확약 물량의 수치를 많이 잡는다는 것은 뭡니까? 신규 상장 그 당일날의 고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확약 물량, 미확약 물량을 많이 잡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기업 가치가 조금 더 재평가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이 확약 물량의 수치를 늘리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 답이 나온 거잖아요. 그죠? 자, 이 이에이트에 대한 미확약 물량과 확약 물량의 수치를 우선적으로 우리는 공부를 해야 돼요. 자, 이 기업 공시 내용, 증권 발행 실적서, 어, 실, 어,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파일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 공시 내용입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자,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하기관별 배정 현황 한번 보십시오. 자, 국내 기관 투자자라고 나와 있는데 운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 사모펀드 집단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매매 중개업자 같은 경우에는 뭐 투신이나 금투를 얘기를 하는 거고, 연기금, 운용사. 자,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연기금. 자, 운용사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투신의 일종입니다. 투자 운용, 운용자산사. 자, 그리고 외국기관 투자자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이에이트에 대한 미확약 물량 수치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 우선적으로 어, 사실상 보시게 되면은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일반적이긴 해요. 자, 근데 연기금 쪽에서 구십육 퍼센트, 즉 칠만 칠천 주를 던진다고 지금 나와 있고, 그 기타 법인 쪽에서 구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도 백 퍼센트. 자, 유일하게 지금 팔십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는 곳이 운용사 집단, 그리고 삼 개월 이후에 확약 물량이 십오 퍼센트 나와 있네요. 자, 이거 보고 우리가 어떤 답을 내야겠습니까? 자, 당일날에 못해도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 덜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일-, 기존에 우리 청약하신, 청약에 성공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공모가액이 낮기 때문에 괜찮아요. 공모가액이 낮기 때문에 수익권이라서 괜찮아. 자, 근데 신-, 청약 신청은 못했어. 근데 뒤늦게 내가 이거 지금 뛰어든 거야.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이 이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보다는 오히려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모멘텀이 조금 더 많다라는 거를 우리가 기억을 하고 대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슷한 패턴들로 만들었었던 종목 어디 있습니까? 바로 어제 상-, 상장한 K웨더. 자, 주가 어떻게 됐어요?
자, 지켜주는 척 하다가 무너졌잖아요. 얘도 지금 미확약 수량 물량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종목이었어요. 자, 이런 패턴대로 지금 현재 이에이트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K웨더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전일날 저가 구간대를 이탈함과 동시에 주가 추락을 합니다. 전일 저가 라인 얼마입니까? 자, 만 구천 원 추락하니까는 폭락 나왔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 비슷한 전개대로 흘러가잖아. 자, 뭐 신규 상장주가 어떤 기업이고 무슨 사업을 하는지 지금 상황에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량이 얼마만큼 풀릴 수가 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 자, 이 이에이트, 자, 오늘 형성됐었던 최저가 얼마죠? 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그럼 위에서 잡으신 분들 최소 이만 육천 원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홀딩해야지, 이게 이탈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상승한다는 기대감으로 버티면 안 된다라는 거 제가 분명히 강조드렸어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그럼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요. 자, 지금 현재로서 열려있는 자리는 삼만 육천 원대까지 열려있어요. 자, 이 자리를 거래를 실어서 돌파를 하느냐, 거래 부족하게 주가가 밀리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정해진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무턱대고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하락합니다, 아니에요. 이 시장의 수급과 시장의 심리를 반영을 하는 자리를 보면서 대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이런 시장의 경험치가 있는 사람들의 조언이 필요한 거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에이트 주주분들, 내가 혼자서 매수 매도하기 힘들다, 어려움이 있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자, 공일공, 자, 저 위에 오칠로 시작하는 번호 보이시죠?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 아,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번호, 자, 여기로 뭐다? 이에이트. 자, 이에이트라고 남겨주세요. 네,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번호로 이에이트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바로 이 이에이트에 대한 대응 전략집 잡아드릴 거고, 실시간 분석 대응 전략 내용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자, 팔자 공일공 팔이육 오육로 시작하는 번호 있으시죠? 자, 여기 번호로 이에이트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어, 우리가 똑같은 종목을 매수 매도해도, 자, 누구는 수익 나고 누구는 손실 나는 경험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기준점을 가지고 우리 매수 매도해야 됩니다. 자, 이 미확약 물량, 확약 물량, 이건 좀 특수한 케이스고요. 내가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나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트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자, 어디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볼 수 있는 눈을 기르기 위해서 이 기준점에 대한 내용들 제 오늘 살점을 조금 떼어드릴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영상 이 분 정도만 더 시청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승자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확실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나 이 이에이트에 대한 대응 전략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이 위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팔이오육으로 시작하는 번호로 이에이트라고 남겨주시고, 자, 남겨주신 분들, 어, 제가, 어, 별도로 조금 더 신경 써서 대응 전략 잡아드릴 거고, 지금 이어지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떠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인 만큼 꼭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승자로 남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 오늘 간략하게 먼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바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내가, 어, 종목, 똑같은 종목을 사는데도 꼭 내가 사면 손실이고 남들은 꼭 수익 나는 것 같아. 자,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팔고 나면은 주가가 더 올라가고, 그리고 내가 사면은 주가가 떨어진다. 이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알고 가야 됩니다. 자, 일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일반적으로 무작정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기 바빠요. 자, 그러다 보면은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될 자리에서 오히려 매도를 하고, 그리고 급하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 매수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이유들이 결국에는 이제 올라간다는 희망, 자, 이런 근거 없는 믿음으로 바뀌면서 수익 난 것만 기억하다 보니까 올바른 타점들을 잡지 못해서 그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실질적인 주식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자, 이걸 저항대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은 자리를 캐치한 다음에 매수를 한다라는 겁니다. 즉, 돈의 손바뀜 이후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야지 수익이 난다는 건데, 바로 이 저항대, 돌파 지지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지와 저항에 대한 개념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확실히 이해를 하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는 반대로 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즉, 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알고 계셔야겠죠. 자, 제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이론적인 부분들 먼저 제가 설명드리자면은, 자, 과거에 치열한 전투, 그러니까 매수 매도가 싸우다가 결과적으로는 매도가 승리한 자리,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전고점과 윗꼬리를 의미하는데, 자, 이러한 자리들, 자, 이러한 자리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자리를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한다 했었을 때 상승 변곡 시그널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은 자리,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실질적으로 주요 맥, 맥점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과거에 매수 매도가 결국에는 싸우다가 이 매수가 승리해서 장대 양봉을 뽑았지만은, 자, 그 이후에 거래 없이 하락한 음봉 상태, 자, 이 부분들을 꼭 기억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예시 차트를 들어드리는 부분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거래 없이 하락을 했다라는 것은 상승 기대 물량이 아직까지 차익 실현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존재한다. 자, 이 두 자리에 대한 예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자, 이렇게 윗꼬리가 달려있는 자리. 자, 직전 과거, 그러니까 전투에서 매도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린 거겠죠. 자, 이런 자리가 바로 저항대인과 동시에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예시 차트에 나온 바와 마찬가지로 이런 윗꼬리 자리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예시 차트 한 개 더 보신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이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어디다? 바로 이런 윗꼬리가 달려있는 이런 자리에서 주로 저항을 받고 주가가 떨어지더라. 자, 우리가 이런 것만 볼 줄 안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저항대가 작용이 되고 우리가 목표가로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이런 자리들을 더 많은 거래량으로 동반으로 돌파할 시에는 새로운 추세가 진행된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던 내용들, 자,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않은 자리는 바로 이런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매수의 힘이 강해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고요. 여기에서 거래 없이, 자, 이후 거래 없이 눌러주는 구간, 자, 이런 자리가 형성되고 난 이후에 원래 주가의 자리를 찾아간다라는 거. 자, 왜? 결국에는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은 자리라는 것이, 자, 이렇게 손바뀜이 일어난 대량 거래 발생한 자리에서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주체들이 나가지 않은 자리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예시 차트 한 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물량이 실질적으로 한 차례 많이 들어왔지만 거래량 없이 눌러주고 난 이후에 주가는 결과적으로 상승을 하고, 또 거래 없이 눌러주니까 주가는 상승을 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최대 거래량으로 장대 양봉을 뽑아냈지만은 차트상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거래 없는 음봉을 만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그 다음날 혹은 다음 거래일에 주가가 급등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종목에서 결국에는 놀아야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이 살아남는 방법이라는 것은요, 이런 종목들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이 주도주에서 놀아야 돼요. 주도주에서. 자, 이 주도주의 특징들은 결국에는 계좌가 빠르게 순환된다는 특징이 있고요. 방금 제가 말했었던 반대로 전략, 예시 차트 일 번과 이 번. 자, 이런 종목들, 어, 이런 차트들의 종목들을 우리가 접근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조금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사실상 이 주도주 순환 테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투자가 적합한데, 개인 직장인들이라든지 그런 일반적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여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이 저, 어, 저평가 고배당 우량주 매매가 사실상 이 상대적으로 덩치가 크기 때문에 세력들이 함부로 주가 장난을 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평가 우량주를 진입하는 게 사실상 대응하시기가 간편하다라는 말만 제가 조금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자, 혹시나 내가 만약에, 어, 이렇게 필승매매법 일 번 주도주 순환매매로서 수익을 내보고 싶거나, 아니면은 이 필승매매법 이 번, 자, 이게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저평가 우량주, 자, 지금 시장의 트렌드이기도 하죠. 저피비알주. 자, 이런 종목들 한번 접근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우선적으로 제가 지금, 어, 설명드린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들 물론 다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일 번에 해당되는 내용과 이 번에 해당되, 해당되는 내용으로서 내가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아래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이 생존을 위한 여정 한번 같이 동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아래 보이시는 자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이 번호로 동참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지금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었던 이 반대로 전략에 대한 내용들, 자, 이 차트적인 부분들, 예시 차트들과 이 종목들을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이 위아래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동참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동참하시기 하셨다면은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은 어떤 내용이냐? 어, 직장인들이 조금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자, 이 초저평가 고배당 우량주에 대한 종목, 제가 오늘 특별히 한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끄지 마시고요. 한 이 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더 집중을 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자, 이 저평가 고배, 어, 고배당 우량주 종목 어떻게 발굴하고 어떤 종목 제가 준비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